해마다 새학기가 되면 일부 대학들의 이른바 먹고 마시는 오리엔테이션이 문제가 되는데요. 아산 호서대가 강의 대신 2주 동안 새내기 적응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이색적인 오리엔테이션을 마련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. 최혁재 기자입니다.
대학에 갓 입학한 새내기들이 자신들을 소개하는 시간, 어색함도 잠시 무대에 올라 당당하게 자신들을 소개합니다.
정말 선배님들과 친구들과 더 많이 친해지고 과에 대한 소속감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담당 교수로부터 대학생으로서의 지켜야 할 예절과 이미지 쌓기 등 자기관리에 대한 1대1 교육도 진행되고 특강에서는 자기주도 학습의 중요성도 깨우칩니다. 진로 설계와 적성검사뿐만 아니라 뮤지컬 공연, 체육행사 등 대학 구성원이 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.
수업이 시작되면은 저 긍정적인 마인드랑 적극적인 생각을 가지고 수업에 임할 것 같아요.
호서대가 마련한 새내기 적응 프로그램은 2주 동안 강의 대신 진행돼 대학 생활에 생소한 새내기들의 적응력을 높여주고 있습니다.
도전의식과 책임의식 그리고 협업하는 역량, 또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고자 하고 있습니다.
흥청망청 오리엔테이션이 아니라 새내기들에게 대학 생활의 첫걸음을 함께해주는 신선한 오리엔테이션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최혁재입니다.